저희 매일 무료 해설 강의 7번 문제입니다. 저희 법과 정치 이제 끝이 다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자, 한번 가볼게요. 다음은 국제연합의 주요 기구라고 되어 있어요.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안전보장이사회 있고요. 국제사법재판소 있죠. A의 상임이사국의 거부권이 존재하는 거는요. 현실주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죠. 상임이사국 5개, 우리 미국, 영국, 프랑스, 그 다음 러시아, 중국. 이 5개의 이사국이요. 만약에 상임이사국이 안전보장이사회에서 거부권을 행사했다. 그러면 안전보장이사회에 있는 상임이사국, 비상임이사국 다 만약에 찬성을 한다고 하더라도 반대될 수 있기 때문에 힘의 논리를 보여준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현실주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다. 당연히 맞는 선지가 되고요. 자, 국제 평화와 안전유지를 목적으로요 하는 국제연합의 주요 기구예요. 그래서요, 얘네는 5개의 상임이사국과 10개의 비상임이사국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B의 판결 내용이요, 국제사법재판소의 판결 내용을 당사국이 이행하지 않았다. 국제사법재판소 자체가 이행을 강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거를 빌미로요, 안전보장이사회가 이에 대한 경제적인 또는 군사적인 제재 조치를 취할 수는 있기 때문에요. 지금 요거 맞는 선지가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자, 국제연합의 사법기관인 국제사법재판소는요, 국가를 대상으로 해요. 개인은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가맹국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고요. 비가맹국도 만약에 양 당사국이 원한다라고 한다면 재판의 당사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4번은 X가 되는 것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요. 지금 7번의 정답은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저희 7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